자, 볼트너트로 공기놀이 50살 성공 시에 휴가 전날 30분 일찍 퇴근. 그러나 실패 시에 30분 연장 근무. 오케이?
오케이, good!
오케이, 3단계부터.
내가 할까?
네, 3단계.
세게 어렵다.
이거 50살 안 되겠는데.
아, 연습해주면 안 돼? 연습?
아, 갑자기 손에 땀나네.
아, 세게 어렵다. 그때 자신감 해야 돼. 땡! 연습해라, 연습. 연습이라고 해라.
제가 해보겠습니다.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.
3단계죠?
3단계.
아, 아예 안 돼.
눈빛 차례.
오, 나이스.
안 돼.
눈빛 차례.
오, 나이스.
우와! 잡았어.
아, 너 손에 땀나!
우와!
어떻게 하는 거지?
천천히, 천천히. 버려, 버려, 버려.
그래, 안전빵.
오케이.
우와.
세 살.
엄청 빨리 하네.
아, 이거 못할 것 같았어. 너무 멀었어. 아니요, 반대. 근데 이번엔 진짜 잘해주세요.
알았어.
아, 한번 해봐.
이거 연습됐어?
제가 한번.
열 사람 내가 인정해줄게.
10살 인정? 오케이. 마흔 먹어도 돼요.
40만 돼.
손에 끝나요?
집중하고.
이거 어떻게 잡지?
오케이, 부장님.
죄송해요.
자,
안 굴러가.
뭐 했어? 아무것도 안 했어.
아무것도 안 했어요.
아니, 그냥 그대로 있어.
맞아 맞아.
1단계 1단계.
1단계.
아, 왜 이렇게 미끄러워? 누가 땀 흘려 많이 흘린 거야?
나.
미끄러워.
10살도 먹었잖아.
Nice. Nice nice.
그 진짜 미안한데 이제 1단계도 안 끼는 거죠?
아, 아니 미끄러워. 봐봐, 땀을 흘려놔가지고.
아까 핸드크림 발라서 그런가?
아, 핸드크림.
아까.
아, 이거 손이 안 나.
그대로지? 그대로지?
우리는 도박하면 안 되는 걸로.
도박은 안 되는 걸로.
다들 손이
아니, 공깃돌이 미끌미끌해요.
내가 아까 봐봐, 지금 손이 미끌미끌. 졌냐? 졌어.
두 개 잡아야 되는데 하나 잡아.
화이팅!
할 수 있죠.
자, 할 수 있다.
처음에 잘했잖아요.
닦아 닦아.
40살만 먹으면 되는 거나요?
네, 40살. 연습 때는 우리 충분히 했어요.
그래.
네.
이거 깔고 하는 게 낫지 않냐?
깔고 할까?
깔고 깔고.
깔고 이거 잡아줘.
깔고 잡아줘.
이거를
야, 옆에 잡아줘 이거.
아, 조그맣게.
몇 단계? 2단계인가? 2단계. 좆됐다.
이거를
다 자막으로 살릴 거죠 이거. 제가 이거 자막으로 살릴 거지.
X로 해줘 X.
아, 이거 들어가야지. 이거까지.
아 미치겠네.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맨인블랙.
한 번 썼어.
한 번 기회 한 번 있어. 집중하고 집중. 오케이.